안녕하십니까, 소장입니다. 금일은 경상남도 함안군 군북면 신축주택 매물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함안 백이산 자락에 자리 잡은 공기 맑고 인심 좋은 시골에 위치하여 살기 좋고 휴양하기 좋은 곳입니다. 차량 진입로가 넓어 접근성이 좋고 집 앞에 공영주차장이 있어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. 마을과 거리가 있어 개인적인 사생활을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. 신축주택이라 관리하시기에도 편리합니다. 현재 지목은 답이며 토지 면적은 사백오십이 제곱미터 백삼십칠 평이고 보전관리지역 성장관리계획구역입니다. 건물 사용승인 전 단계이며 명의전과 더불어 지목을 답에서 대로 변경하고 소유권 보존 등기를 진행할 예정입니다. 실내로 진입하시면 방 두 개, 거실 한 개, 주방 한 개, 욕실 두 개, 다용도실 한 개로 구성되어 있습니다. 해당 주택의 방향은 정남향이며 난방 방식은 가스보일러를 채택하고 있습니다. 건축 면적은 약 스물여섯 평 규모이며 주구조는 경량철골 구조로 시공되어 고급스러운 외관을 자랑하는 건물입니다. 삶의 여유와 휴식을 원하시는 분들께 적극적으로 추천해 드립니다. 의령 시내까지는 약 이십 분, 함안 시내까지 약 십오 분, 그리고 군북 시내까지는 약 오 분 거리에 위치하여 편리한 생활권을 확보하고 있습니다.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앞으로도 좋은 물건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